6시나 5시 쪽에서 lurker 변태한 다음에 언덕 뒤쪽으로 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예.
오, 이게 그냥 정면으로, 아, 예, 정면 두 기로 가서 comsat을 낭비하게 하고,
아, 예, 이거. 근데 지금 근데 정면은 지금 좋은 선택이 아닌 게 스캔 두 개가 지금 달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comsat을 낭비하겠다는 뜻이죠. lurker로 정면 압박하면서 comsat 낭비하고,
예, 언더 lurker가 이제 사실 주 목적인 거죠.
이게 언덕을 넘기겠다라는 생각 같은데요. lurker, 아, 예, 그러니까
아, 이게 닿네요. 스캔 때문에, 마지막 남은 스캔 때문에.
시간을, 예.
아, 시간을 주었네요, 이영호에게.
김명운 선수가 어쨌든 이 공격 자체를 올인 공격이 아니라 견제 용도로 처음부터 애초부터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어쨌든 lurker가 많지 않기 때문에 스캔을 계속 채우는 거고, 한 번만 막아내면 김명운 선수의 경기 잡는 거고요.
방일업이 된 골리앗이기 때문에 진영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 언덕 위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옵니다. 이영호 선수의 병력들이 올라오는데 뒤쪽에 자리 잡고 있는 히드라리스크
아,
예.
일단 대비 중.
hatchery가 날아가는 것만큼은 김명운 선수 막아야 돼요. 여기가 바로 이 경기를 잡기 위한 교두보 지역입니다.
자, 얼마만큼 병력들이 남아있나요? 뒤에 돕니다. 뒤에 돕니다.
일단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김명운이.
김명운. 김명운, 김명운, 김명운. 자, 올라온 11시에 병력, 이영호의 병력.
야, 이걸 막아내게 되면은, 예, hatchery 숫자도 많고,
야, 이거 막나요, 막나요, 막나요. 김명운 막았어요.
이제부터 턴 자체가 김명운 선수 쪽으로 넘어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도 말이죠.
예,
벽을 탈 준비를 합니다. 이영호
근데
예, 야, 이게,
선수는 아래쪽으로 내려가고요.
만약에 저 드랍이 발견돼서 실패로 돌아간다면 또 턴 자체는 이영호에게
아, 그런데,
일단 끝단 보입니다. 끝단 보입니다. 끝단 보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아, 이거
골리앗 뒤쪽으로 돌아오고 있고요. 자, 기다리고 있는 골리앗 빨리 내려서 빨리 못 내립니다.
아, 야,
못 내립니다.
센터
아, 못 내립니다.
쪽에 골리앗은 저거 잡으러 올라가야죠. 이 상황에서 김명운 선수가 재미를 보지 못하고, 왜냐하면 추가 멀티를 더 이상 늘리지 않는 가운데 이런 그 드랍을 감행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또 이후에, 예, 어느 정도 vessel로 확보되고, 예, 또 중장기전 넘어가게 되면은,
아, 다시 한번 노리는데 못 가죠.
예.
엄두를 못 냅니다. 자, 그래도
아, 여기서 또 무리하게 되면은,
아, 근데 계속 무리수를
추후에 그냥 가나요?
예, 이거 무리인데요.
두는데요.
아, 너무 병력들을 던져주는데요.
예.
올라오면 양쪽으로 감싸짐을 당하죠.
아, 이건 무리수예요. 김명운이 이미 드랍을 지금 물 건너왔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드랍이 막힌다고 했을 때는,
본인이, 예, 조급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드랍 시도. 병력들은 아래쪽으로 빠져나와 있는데요. 옆쪽으로 나와 있는 공간을 한번 무슨 경보장치를 달았나요?
예.
이동할 때마다 다 봅니다.
와, 이거 여기서 이영호는 김명운 선수가 히드라가 센터 쪽 나와 있을 때 드론만 타격해도 이어 김명운은 한 번만 휘둘려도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영호가 원하는 대로 지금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일단 머신 샵을 더 애동을 하면서 정말
결국에 가서는, 예, 힘들었거든요.
일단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 퀸.
자,
전략의 핵심은 퀸의 broodling인데 그 broodling을 얼마나 다른 유닛들이 받쳐주느냐, 서포트해주는 그런 유닛들이 지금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 팽팽한 선이 좀 그어졌고요. 김명운 선수의 병력들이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예.
이동하는 모습은 보여줬습니다만 이것이 네, 페이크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이건 낚시죠, 낚시.
탱크는 별로 많이
근데 지금,
예, 먹을 게 별로 없는데요, 이 지역은.
없는데요.
아, 근데 들어가는 판단은,
시야 골리앗 아래쪽으로 내려오자 들어갑니다.
자, 탱크를
김명운 선수가 먼저 칼을 빼들었죠. 퀸을 따로따로 보내요. 퀸을 따로따로 보냅니다.
예.
줄여줘야 돼요.
탱크 하나 제거.
어쨌든 값싼 저글링 히드라로 맞아주면서 탱크를 줄이고, 예, 물량으로 밀어붙이겠다는 뜻이고요.
탱크, 탱크. 브로들리 또 하나, 탱크 하나 더. 또 하나의 탱크.
아, 근데 이거
아, 그런데
아, 골리앗 너무 많아요. 네.
아니, 근데 이 전투의 패배는 바로 역러시로 허용할 수 있는 지금 타이밍이라서,
병력들 이미 칼을 뺀 팀의 위쪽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이게 아무래도 골리앗이 많다 보니까 좀 어려웠죠. 탱크 숫자를 적극적으로 줄여주기가.
네.
자, 어쨌든 이거 잡아먹어야 되고요.
자, 이거 빨리 먹어야죠.
예.
김명운 선수가 이기는 시나리오는 잡아먹고 역러시를 통해서 6시, 5시를 격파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면 김명운이
야,
오!
그렇죠. 일단 한번 버텼어요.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충원된 병력들이 제대로 도착도 안 했는데 일단
아, 지금 공격 기세를 몰아붙여야 돼요. 더 시간 주면 탱크 또 쌓이거든요.
자, 내려온다. 탱크 뒤에, 탱크 뒤에.
자, 김명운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김명운이 탱크를 밉니다.
그렇죠.
자, 아래쪽 탱크 더 밀면 여기 라인 한번 끊을 수 있거든요, 김명운도.
야, 결국에는 예, 이영호의 vulture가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5시까지 밀어붙이면 이영호도 더 이상 메카닉이 안 쌓이거든요.
네. 자, 탱크가 다수 있는 거 보고, 그리고 퀸이 먹네요.
아, 그리고 또 여기다가 퀸, 그렇죠. 와,
자, 6시 제거.
와, command 먹어버렸어요.
예, 이 정도면은 예, 김명운 선수가 거의 뭐,
김명운 선수도 공바이럽 대
와, 김명운!
그렇죠.
저글링. 자, 내려갈 준비합니다.
예,
이걸 다시 한번 먹게 되면 김명운 가에서 도로파지고요.
그렇죠. 이영호 선수가 vulture로 마인 매설을 꼼꼼하게 하기 전에 먼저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발 빠르게요.
자, 아, 제대로 던지면서 일단 안쪽에 탱크 자리 잡고 있는 거 덤빕니다.
예.
덤빕니다. 먹습니다.
이 정도면 이득 본 거예요. 왜냐? 값싼 저글링들만 쏟아부었잖아요.
그리고 뒤에 병력들 더 남아있습니다.
이영호를 잡아낸다. 이거는 김명운 입장에서 본다면 획기적인 하나의 계기가 되는 순간입니다.
더 옵니다. 더 옵니다.
예.
자, 끝까지 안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 지금 이영호 선수 굉장히 많은 병력들을 얻어먹고 다 잡아먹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미 저그의 전진의 병력들이 살아남고 있는 와중에 추가 병력들이 hatchery가 지금 모든 larva, egg 다 돌아가고 있어요.
어느 정도
승리가 예, 눈앞에 지금 보일 때 이때 지금 확 낚아채야 돼요. 김명운 계속 몰아붙여야 됩니다. 상대가 이영호인데요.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쨌든 이제는 뭐 5시 필요 없이 바로 이 지역의 멀티를 다시 한번 저지만 해도 저지해도 메카닉 병력도 소진하는 거기 때문에 이영호의 탱크 병력은 이제 쌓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야, command를 한 번 더.
야, 6시 다시 한번 뛰었죠. command 먹을 준비 또 하고
예.
김명운 선수가 아주 교과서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거예요.
있어요. 그렇죠. 김명운 갑니다.
예, 압도적인 자원과 hatchery의 양, 거기에 기본 유닛, 이게 지금 핵심이에요.
네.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자, 이제 뒤에 남아있는 이 탱크만 걷어내면 자, 이영호를 조금 더 먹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야,
예.
졸업하죠요.
김명운이 한번 일나는데 오늘.
자, 탱크 위주, 탱크 위주, 탱크만 잔뜩 있어. 탱크만.
가스, 예, 가스라고 불리우는 최종병기 이영호는 퀸의 아들이.
그렇죠. 이영호 선수가 지금 얼마나 상황이 힘들냐면은,
아, 드디어 5시까지.
예.
예, 지금 vulture 생산하고 마인 깔 시간이 없어요. 이영호는 제시.
제재! 김명운!
야, 네.
야, 김명운!
야.
야.
정말 엄청난 일을 한 겁니다. 예, 이영호 선수가 누굽니까? 지금 14연승을 기록했고 오늘 경기까지 포함해서 테란전 8연승, 저그전 10연승, 프로토스전 5연승을 기록한 이 최종병기 이영호를 김명운이, 그것도 불리한 상황도 있었거든요. 퀸의 아들 김명운이 해낸 겁니다.